최악의 업데이트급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안녕하세요, 싸모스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돌아온 Legend of Legend 역대급 중에서도 역대급 대격변 브레인롯 훔치기 업데이트입니다. 오늘 업데이트 심상치가 않아요. 현재 들려온 소식으로만 해도 대략 다섯 가지가 넘는 레전드 대격변 업데이트 패치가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오늘 업데이트로 따지자면 일단 업데이트가 다섯 시로 미뤄졌습니다. 새벽 다섯 시. 그래서 현재 시각이 새벽 네 시고요. 업데이트 시각 한 시간 전인데 오늘 모든 분들이 기대하시고 기대하시던 새로운 이제 크래프트 머신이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나오는 퓨즈 머신이 아닌 이제 크래프트 머신인데, 그래서 오늘 이 딜러 크래프트 머신 이 친구 안에서 본 적도 없는 새로운 역대급 시크릿들이 나온다고 해요. 일단 이 사진들을 보시다면 이게 아직 전체 공개는 안 된 건데 이제 몇 개만 이 세미 형이 이 사진으로만 유출을 해줬습니다. 과연 어떤 시크릿이 나오는지. 근데 여기서 끝이냐? 절대 아니죠. 일단은 이건 레전드 진짜 패치인데 이 입구가 세 개가 된다는 지금 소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세미가 사진을 하나 뿌려줬는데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가운데에만 입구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왼쪽 그리고 오른쪽에 입구가 생긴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카펫이 세 개가 돼요. 그러면 이제 brainrot이 세 배로 나오게 됩니다. 그 패치 또한 오늘 적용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지금 로벅스 상점을 보면은 레이저 총이 뭔가 바뀌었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거를 예전에 권총을 사놨는데 아마도 이거 상향을 먹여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총이 권총에서 무슨 라이플 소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거 무기 한번 지금 쏘면은 이렇게 반사가 됩니다. 반사가 한 번도 아니고 끝도 없이 반사가 되더라고. 그래서 이 무기도 일단 이펙트도 바뀌었고 데미지도 조금 더 세졌을 거라고 지금 예상이 가고 있어요. 이따 이것도 한번 테스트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업데이트가 저번에 수요일날 타코 이벤트 때 세미가 조금 이벤트를 아쉽게 했어요. 서머타임이 풀리면서 일곱 시에서 여덟 시로 업데이트 시간을 미뤘는데 오늘은 그것 때문에 그런지 세미가 업데이트를 진짜 열심히 준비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들려오는 건 뭐 새로운 자전거 시크릿부터 해서 로스 머니퍼기, 로스 무슨 경찰 핫스팟에서 뭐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막 나오는 것 같은데 오늘의 목표는 거기 있는 brainrot들 싹 다 뽑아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하이프 눌러주신 분들한테 나눔해드리기입니다. 자, 그러면 역대급 of 역대급 대격변 패치 바로 감상하시죠. 자, 그래서 오늘의 게스트는 네, 역시나 혹시나 했던 테무 쌤형을 모셔왔고요. 테무 쌤형이 제 집에 있는 비싼 것들 좀 갖다 놓을 겁니다. 자, 일단 일단 집을 조금 비워야 되기 때문에 아, 쌤이 형이 제 집을 털어줄 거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알기로는 이 업데이트가 저번 퓨즈 머신이랑 조금 달라요. 딜러라고 해서 교환 형식인데 재료 이제 랜덤 시대는 또 사라지지 않을까. 어? 방금 보셨나요 혹시? 방금 여기 카펫 유출된 것 같았는데 방금 잠깐 유출이 됐습니다. 지금 방금 세미가 실수로 껐다 켰어. 켰어. 켰다가 껐어요 지금. 뭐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서 오늘 제 이 신무기를 테스트해줄 아, 쌤입니다. 오늘 시크릿 줄 거지? 오! 오!
우와, 뭐야? 아니 몸이 타버리네? 레전드인데요? 요, 이거 신기하다잉. 몸이 이렇게 타버리네. 아, 이런 느낌이구나. 자, 일단 신규 무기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마녀 합성이 지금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하나 해준 것 같은데, 마녀 퓨즈 한번 맛보기 가볼까요? 이제 마녀 퓨즈가 오늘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한번 또 보내줘야죠. 우리 마녀 퓨즈 그동안 수고했다는 의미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그동안 할로윈을 담당해줘서 고마웠다 마녀 퓨즈. 자, 이것도 넣어주고 마지막으로 라바카까지 넣어주겠습니다. 과연 마지막까지 뼈새가 나올지. 아, 그동안 수고했다 마녀 퓨즈 머신. 야, 이거 확률 에반데? 나 이거 닌자 뽑을게요. 저 닌자 뭐 현질해야 돼? 자, 맞춤원래 일단 현질해주고 바로 또 가봐야죠. 자, 마지막 할로윈 퓨즈 머신, 그동안 수고했다. 나와라 닌자. 오! 어? 잉? 어? 아니 마추, 마추가 나왔는데? 자, 일단은 이렇게 마지막 퓨즈 머신 보내줬고요. 오늘 이벤트는 지금 들려오는 지금 또 소문으로는 노마이아 스팟은 이제 신규 나오는, 신규로 나오는 노마이아 스팟은 브레인 갓이라고 하네요. 노마이아 스팟은 브레인 갓이고 이름은 노라 플라시안이고, 그리고 머니머니 퍼기 로스로 나오는데 이거 아마도 오늘 재료가 조금 필요하겠는데요. 머니머니 퍼기를 제가 지금부터 좀 구해야 될 것 같네. 자, 그래서 이벤트까지 십삼 분이 남았고, 아마도 지금 이벤트 내용을 보면은, 이벤트 내용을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이벤트 내용을 보면 자전거 시크릿, 그리고 로스노마이아 스팟 레드카펫, 그리고 쿠키앤밀크, 그리고 로스 머니퍼기, 그리고 마추, 마타, 마타다 마타, 마추타조. 뭐야 얘는 왜 사진 찍, 여기 다 뭐 하는 거야? 왜 다 멸망전을 하는 거야? 뭐야? 안녕하세요, 저는 허가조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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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한테 머리 많이 봤었나봐. 자, 일단 제 기지에 준비되어 있는 재료는 이 머니머니 퍼기 하나밖에 없어요. 그리고 마추, 행운의 마추와 머니머니 퍼기가 있습니다. 아, 일단은 이 재료가 많이 필요한데, 아, 고민이 있네. 어떤 게 나올지 너무 빠르게 준비를 해야 되는데, 아마도 어, 머신 나오는 순간 바로 뽑을 거라서 제가, 아, 자, 이벤트까지 구 분이 남았는데 일단 카펫 아홉 개, 카펫부터 한번 즐겨봐야 될 것 같긴 해. 봐봐, 여기 나왔죠? 글로벌 스톡 이거 말하는 거 보니까 똑같습니다. 예전 크래프트 머신이랑 방식은 똑같은 것 같고요. 아, 잘 가라 마녀야. 마녀 누나, 누나가 예뻤으면 더 좋았을 텐데. 넌 수고했어. 마녀 누나 잘가. 마녀짱 덕분에 내가 치킨을 정말 많이 먹었어. 다시는 보지 말자. 마녀 누나가 예뻐요? 마추 누나가 예뻐요? 둘 다 같은 맛이네요. 둘 다 같은 맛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아, 만, 맛, 만, 맛, 만냐따, 맛, 맛, 맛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무지개를 타면 딸기 코끼리를 얻을 수 있다고? 하나, 둘, 셋. 오! 나왔다! 딸기 코끼리 아들 딸코 이중사촌 glitch 이벤트가 시작이 됐고, 자, 나오나 나옵니다. 사 분 남았습니다. 현재 이벤트까지 사 분이 남았고 이제 삼 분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해킹 열렸네. 오늘도 쌤이 형 한번 볼까요? 쌤이 형 오늘 뭐 만들어주려고? 어? 뭐야? 이런 게 있었네? 쌤이 형 타, 타는데요? 지금 오늘 쌤이 때려서 조금 잘 될 것 같긴 해요.
육육육 그거 진짜 몇 번을 해도 안 나와요. 절대 안 나와, 절대 안 나와, 절대 안 나옵니다. 자, 항상 설레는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일 분대로 진입하기 직전이고요. 딸코라고? 아, 알겠습니다. 와, 딸코. 진짜 나도 오지 한번 먹어보고 싶다. 진짜 과연 어떤 게 나올지, 레전드 오브 레전드 업데이트가 될지 지금 시작되기 직전입니다. 아, 떨린다. 이벤트까지 이십 초가 남았고요. 진짜 곧입니다. 첫 번째 이제 딜러가 뭐가 나올지 한번 바로 최초 공개하면서 같이 보자고요. 잘 가라 마녀. 누나 끝나고 연락할게. 맞춤 올래? 알았지? 누나 먼저 들어가서 쉬고 있어. 마녀 퓨즈 머신이 역사 속으로 사라집니다. 잘 가라. 자, 여러분들, 아, 브레인롯 딜러가 만들어졌고요. 자, 마찬가지로 말을 걸면 이렇게 새로운 brainrot들이 나오게 됩니다. 로스 스파 what? 이거 뭐죠? 로스 스파게티스? 야, 이건 뭐 <laughs> 잠, 잠시만요. 이건 들어본 적이 없는데? 야, 이거 뭐야? 들어본 적이 없는 조금 <laughs> 뭐야 이거? 이거 돈 주고 사는 건가요? 뭐죠? 어... 일단은 일단은 이게 뭐죠? 아직 뿌리는 것 같진 않은데 로스 변기랑 처음 보는, 일단 일단 품절이 어 지금 열렸습니다. 아, 선물도 되네. 로벅스로 살 수, 로벅스로 선물이 되네요. 이천오백 로벅스, 오백 로벅스. 아, 이걸 선물해 줄 수가 있네. 아, 이거 뭐야? 아, 로벅스로 사는 거야? 잠깐만, 세미 형 이거 아니잖아. 아, 일단 이거 지금 아직은 안 뿌린 것 같아요. 아직은 재고가 안 풀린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아니잖아요. 이걸 뭔 로벅스로 팔아. 로벅스로 파는 건 조금 에바 참치 아닌가? 자, 모두 환영이 떴고 일단 보겠습니다. 아직은 재고를 안 풀었기 때문에 재고가 곧 풀릴 것 같아요. It's fun time이라고 지금 나왔고 세미스냅이 나오겠죠. 일단은 재고가 어떻게 풀릴지 라고 하는 순간 세 번째 이제 여러분들 나왔습니다. 세 개의 카펫이 생겼습니다. 그렇게 된다는 거는 확률 또한 세 배로 올라간다는 거겠죠. 이게 세미가 이번에 업데이트해서 스포했던 세 개의 레드 카펫인데, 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이야, 버블, 버블검도 세 개야. 레전드인데? 와, <laughs> 재밌네. 자, 일단 전 재고가 생길 때까지 기다려볼게요. 얘네들은 일단은 돈 주면, 아, 서버 에러가 뜨네. 지금 살 수가 없어요. 살 수가 없고. 아, 어, 뭐야? 이거 뭐죠? 일단은 저도 이거 받았어요. 하나. 누마이아 스파 브레인갓을 하나 받았습니다. 이 친구 하나 받았고, 이게 재료가 필요한 게 아니라 오로지 돈으로 승부 보는 그런 것 같은데. 자, 봅시다. 이렇게 하면 이제 시크릿도 세 배로 나온다는 거잖아. 아니, 이러면 시크릿도, 아니, 이 게임 로벅으로 사, 샀다고? 로벅으로 샀다고? 어디 있어? 안 보여. 안 보이는데? 지금 딜러를 즐기래요. 딜러를 즐기라는 것 같은데, 이거 뭐 재고, 재고가, 아, 삼십 분마다 설마 랜덤으로 이걸 풀어주는 거야? 이거 그러면 말 그대로 계속 대기 타야 되네. <laughs> 잠깐만, 지금 레디래요. 아, 이거 또 풀어줄 것 같은데? 기다려봅시다. 한 번 더 풀어줄 것 같은데? 이거 선착순이네 완전. 돈만 많으면 다 되는 거잖아. 이거 누가 더 빠르게, 누가 더 빠르게 해야 되냐 이거인 것 같은데? 아, 이거 완전 도박 게임이 돼버렸네. 아, 이거 갓패치 취소합니다. 아니, 이거 그거가 씨앗이잖아. 이거 뭐 이러, 이렇게. 자, 일단은 시크릿도 풀렸습니다. 와, 럭불도 이렇게 세 개씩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거 다 사주세요 여러분들. 확률이 세 배. 잠깐만, 아니 이거 딜러. 자, 일단 지금 한 분이 로벅스를 써서 하나 샀다고 하는데 어디 있죠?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아니, 이거 이거 이렇게 바로 기다려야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해야 돼? 아, 경매도 해요? 경매는 뭐 되지. 어디 있어? 경매하고 있나? 어? Ready for restock! 여러분들 기다려. 안돼 안돼, 기다려 기다려. 아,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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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다 대기해. 다 살 준비해 살 준비해 살 준비해. 빨리 살 준비. 제발 내가 먼저 산다. 제발 제발 빠르게 사야 돼. 빠르게. 샀나? 됐나? 된 거야? 야, 된 거야? 빨리 사. 로스버기 사. 아, 이거 사죠? 사졌나? 어? 아, 왜? 아, 장난하나? 에? 아니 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잖아. 아, 야, 이렇게 나온다고? 아, 이거 억까 심하네. 아니, 이거 뭔 만 개가 이렇게 순식간. 아니, 이거 지금 카펫 이벤트가 문제가 아니라, 아, 이거 잠시만, 이거 쌤이 형 이거 아니잖아. 무슨 업데이트를 이렇게 해. 이거 누가 누가 얻으라는 거야 도대체. 이거 산 사람은 일단 한 서버에선 없을 것 같고, 글로벌에서 지금 몇 천만이 하니까 확실히 살 수가 없는 것 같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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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사줬나? 야, 사 얘들아. 아, 이거 안 사줘. 아, 여러분들 안 사줘요. 이거 사지지가 않아. 아니 진짜 사지지가 않아. 나 나갔다 들어와야겠다. 아니 이거 너무하네. 아, 사줘. 이거 얻었다고? 아니 이거 진짜 안 사줘요. 이거 선택받은 자만 살 수 있는데? 아, 이거 진짜 안 사줘. 아, 이거 현질해야 돼? 아, 현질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아, 이거 하려고 누가 현질을 해? 아니 야, 이거 이걸 이걸 누가 현질을 해서 사냐고. <laughs> 이천오백 로벅스를. 오늘 업데이트 정정합니다. 이거 업데이트 잘못 뭔가 문제가 있다. 나 진짜 빠르게 했는데? 아, 나 진짜 빠르게 했는데 이게 맞나? 아, 이거 어떡하지? 아니 이거 뭐 살 수 있는 게 없는데 지금? 아, 제발. <laughs> 제발 나 좀 사게 해줘 제발. 안 사줘요. 이거 안 사줘. 안 사줘. 아, 이거 뭐야. 아, 제발. <laughs> 와, 뭐 뭔데 이거 안 사줘. 안, 안, 안 사지는데? 아니 이거 좀 그런데? 뭔 재료 재료 세 개가 왜 필요해? 그냥 사는 건데 돈 주고. 아니 이거 뭐자? 아니 이거 지금 뭐 안 되는데? 아, 진짜 안 되면 그냥 사지지가 않아요. 아니 이거 한국 서버, 아니 이거 한국인데 왜 외국 서버는 다 사지냐? 이게 뭐 서버 delay가 있나? 샀다고? If you get an error is, 네가 에러 뜨는 이유는 품절이기 때문이다. <laughs> 진짜. 아니 나오자마자 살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음. 나 진짜 산 사람들 있는 거 보면은 거짓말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산 사람들 있다 한번 인터뷰 좀 해봐야겠다. 나는 이거 아니 나보다 빠르 나 나 나 진짜 빠르다고 생각하는데. 나 진짜 대기 탄다. 나올 때까지 대기 탄다. 기다려. 바로 바로 준비하고 있을게요. 바로 지금 대기 타서 해볼게요. 아, 근데 이거 여러분들 오천 로벅스 좀 심해. 삼십 엠을 누가 오천 로벅스를 주고 사요? 그쵸? 일단은 지금 경매를 좀 실패를 했기 때문에 그래 너 타라 좀 좋은 거 좀. 어 일단 시크릿이 어 쓰리 라바카? <laughs> 오, 아 라바카를 이렇게 사, 세 명에서 됐나? 안 사져. 야, 안 사져, 안 사져. 이거 어떡하냐? 아니 형님들아. 아, 나 진짜, 아, 나 진짜 바로 눌렀다고. 야, 나 바로, 야, 나 바로 눌렀다. 야, 이거보다, 야, 아, 나 대기 타고 있는다. 아니, 이거보다 어떻게 더 빨리 해요? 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이거보다 더 빠르게 해? 나 진짜 궁금한데. 야, 이거, 나, 나 이거 기다린다. 기다려. 아, 되자마자 해볼게요. 아, 기다려. 일 초만 해볼게. 야, 야, 나, 나, 나 연타하고 있었어. 아니, 님들아, 나 연타하고 있었다고. 아, 잠만. 아, 이거 아니다. 야, 야, 잠만. 이거 뭔가 사졌나? 이렇게 끝난 건가? 걔 세 마리 얻었다고? 야, 연타하고 있어보자. 연타하고 있으면 한 번 나오지 않을까? 와, 끝났어. 야, 이렇게 끝난 거야? 야, 근데 이거 물량을 삼 주 동안 한다고 이걸? 일단 크리스마스 업데이트를 예고를 해줬고요. 내가 쉽지 않다. 아, 근데 이거 너무 그렇다. 서버 관리 안 하면서 이따구로 한다고? 이거 이천오백만 원 하는 건데 이걸 지금 서버 관리도 못 하면서 <laughs> 아, 쉽지 않네. 일단은 십오 분 뒤에 한 번 더 노려볼게요. 이거는 얻은 분들 없을 것 같고 로스퍼기까지는 있을 것 같은데 나도 하나 사봐야 되는데. 아씨. 컵케이크 코알라? 와, 와, 컵케이크 코알라. 와, 와, 센즈. 와, 레전드다. 아, 이렇게 나옵니다. 아, 나는 어떻게 하나도 못 얻냐? 아, 이거 로벅스 주고 사긴 좀 그런데. 로벅스 사고 강제 핑퐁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거 오천 로벅스 주고 절대 하지 마세요. 이게 솔드 아웃이래요. 다 팔려서 그런 거라는데 어떻게 나보다, 나 이렇게 대기 타고 있었는데 나보다 더 빠르게 한다고? 얼마나 더 빠르게 해야 되는 거지? 어렵네. 자, 일단은 카페 세 개 이벤트 계속 즐겨볼게요. 아마도 여기서 열 배로 켜주면 재밌어질 것 같은데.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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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진짜 야, 이십만 원 내가 Unexpected server error래. 안돼, 진짜 안되는데? 이거 그냥 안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되는 사람이 있고, 이거 내가 서버 에러 맞는데? 되는 서버가 되는 사람들이 있고 안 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 선착순도 선착순인데 이거 좀 선택받은 자들만 할 수 있는. 예측으로 미리 클릭하라고? 아니, 예측 문제가 아니라 그냥 안 되는데? 아이, 아, 이거 안 <laughs> 님들아, 이거 아니잖아. 여러분들 이거 아니잖아. 아니, 진짜 안 사진다니까? 야, 이, 이천오백만 개 뿌려봐. 이천오백만 개 뿌리고 테스트 해보자. 아, 이거 어렵네. 아, 어떡하냐 이거. 쌤형 스냅할 때가 아니야. 내가 지금 핑퐁할 게 없어. <laughs> 오늘 이벤트 망했는데? 어떡하지? 안 사져요. 안 사져, 안 사져. 지금 이거 사진 사람들은, 아, 이거 서버 에러예요. 이거 내가 거짓말이 안 치고 서버 에러인 이유가 지금 사진 사람들이 있어. 나 지금 내가 지금 이렇게 빠르게 연타했는데 안 되는 거 보면은 서버 에러예요. 이거는 나만 안 되는 거 같아. 아, 서버 초기화를 해야 되나? 과감한 결단 내릴게요. 네, 여기에서 서버를 한번 초기화를 하고 다시 해볼게요. 아, 세미스냅 포기하고 초기화한다. 새로운 서버에서 해볼게요. 아, 왜 이래? 이렇게 해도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죠. 오백 개 뿌렸다고? 나 지금 서버 들어가고 있는데요? 아, 뿌렸어? 여기서 내가 한다. 지금 렉이 좀 풀렸어요. 지금 컨디션 좋아. 나오면 바로다. 쌤형 하나만 더 뿌려봐. 내가 무조건 사줄게. 이거 화면을 계속 켜놔야겠네. 쌤형 이거 더 뿌려줘. 나 하나만, 하나만 건져보자. 나 지금 컵케이크 코알라 하나 샀어. 로벅스 주고요. 아니야, 쌤형 열 배럭 할 때가 아니야. 아니, 이거 오토 마우스 그냥 이러고 있으면 되겠는데? 아, 근데 이러면 이거 오토 돌리는 사람들 너무 많아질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켜놓고 오토 마우스 돌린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진짜 미치겠. 안돼 안돼 안돼. 아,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도대체. 얼마나 더 빨리 해야 되는 거야? 이러고 있으면 되나? 이러고 그냥 이러고 있으면 될까요? 야, 이거 어떻게 해. 이거 너무 너무 빡세다. 아, 하나는 해보고 싶은데? 좀 먹겠는데? 이렇게 된 이상 오지라도 떠라. <laughs> 열 배로 켜졌으니까 오지 뜨나? 아, 칠 분 남았습니다. 아니, 이거는 그렇다 쳐더라도 이거는 현질에서 아니 삼십 엠에 오천 로벅스가 말이 되냐고. 아, 쉽지 않네 이거. 세미 형, 그 아니야 아니야 그 스냅 할 때가 아니야 지금. 세미 형 지금 스냅 할 때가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아, 일단 볼게요. 아, 나도 광클 해볼게. 아, 내가 혹시 몰라? 광클 하면 사질지도? 지금 광클하고 있어요. 와, 나 연타하고 있었는데. 아, 나 연타 잘못하고 있었어. 잠깐만. 게임이 좀 이상한데 여러분들. 이런 오류창, 오류창만 뜨고. 아, 이거 쉽지 않네. 민심 박살났는데? 오토 하는 사람들도 안 될 거예요 지금. 하는 사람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 운이 좀 필요하네 이거. 앞으로 이거 업데이트 어떻게 즐겨 이러면. 여러분들 업데이트를 못 즐기잖아. 아니, 이게 심각한 게 뭐냐면은 이제부터 타코나 뭐 업데이트를 해도 이러고만 있는 거야 우리는. 이러면 이벤트를 어떻게 즐겨요? 프로그램으로 매크로 돌리면 그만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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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 아, 아, 오, 아, 오. 약간 이게, 이게 왜 문제냐면 매크로 돌리면 그만이에요 여러분들. 와, 나 방금, 나 방금 바로 한 거 봤음? 여러분들 저 지금 방금 바로 했어요. 근데 안 사죠. 본격 마우스 고장 게임. 이게 진짜 최악의 업데이트인데? 이게 맞아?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볼게요. 지금 이거 뭐 카펫 세 개고 뭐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카펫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를 사냐 못 사냐 없네. 이거는 제가 못 샀다고 해서 뭐라 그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이거 제가 못 샀다고 해서 뭐라 그러는 거 아닙니다. 이거 매크로 쓰면은 그만이에요. 아니, 매크로 써서 이거 다 독식하려는 거잖아. 독식하고 팔아서 현금화 시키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우리 같은 라이트 유저들은 어떻게 하라는 거죠? 아, 기다려봐. 하나 나온다. 내가 봤을 때 여기에서 하나 나올 것 같거든? 여기에서 하나 사볼게요. 내 예상대로라면 시크릿은 안 줘. 여기에서 하나 줄 것 같아. 아, 장난 아니야? 아, 심하다. 이거 아니잖아. 이거 좀 서버 안정화 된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지금 비티에스 티켓팅하고 있다니까? 이거 지금 티켓팅 해야 돼. 티켓, 티켓 뽑아야 돼, 티켓. 아, 진짜 <laughs> 연타를 이렇게 하는데도 안 돼? 오늘 업데이트 진짜 기대 많이 했는데 모르겠어요 이게 맞는지 사실은. 아, 몰라. 상자나 까서 육칠 얻어야지 뭐. 나와라 육칠. 아니, 세미 형 스냅 그만하라고. 아니, 세미 형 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 사줘요. 뭐 사는 거는 일단 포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뜨면 뭐해, 안 되잖아. 떠도 안 된다니까. 아니, 이걸 삼 주 동안 어떻게 하냐고. <laughs> 크리스마스까지 이거 하라고. 하, 어렵다 이번 이벤트. 야, 이번 이벤트 조금 무리수 돋긴 했어. 아니, 나, 나 이거 안, 나 포기했어. 포기하면 편해요 여러분들. 아, 근데 이거 앞으로 타코 이벤트 때나 업데이트 때 계속 이러고 있는 거 아니야 님들아? 인정? 계속 이러고 있을 거 아니야. 이건 좀 쉽지 않은데? 와, 이 사람은 선택받은 사람이다. 와, 여러분들! 여러분들 제가 얻었어요. 와, 나왔다. 여러분 나왔다. 오호호호.
<laughs> 아, 이거 얻으신 분 축하드립니다. 와, 이걸 자연빵으로 얻으셨다고? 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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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안해, 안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캔디 자전거 얻으셨다고 하네요. 오, 이분 얻으셨네. 이야, 이거 뭐야. 야, 캔디 자전거다, 캔디 자전거. 와, 이 사람도 선택받은 자네. 와, 부럽다. 오케이, 일단 업데이트는 이렇게 마쳤고 마지막으로 로스 스파게티까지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니, 오늘 업데이트로 얻어서 다 뿌리려고 했는데 뿌리기, 뿌리시도 못하고 끝났는데? 와, 레전드다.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차단하고 도망가면 논란이 생겨서 유튜브 접어야겠죠? <laughs> 자, 오케이, 일단 확인했습니다. 아, 이걸 얻으셨네. 아, 레전드다. 로스 스파게티. 이야, 레전드다. 와, 진짜 부럽다. 아니, 로, 로, 로스 스파게티 이렇게 받는다고? 아, 감사합니다. 아, 지금 시청자분이 로스 스파게티 뜨신 걸 저한테 줬어요. 와, 레전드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오늘의 업데이트, 제가 아까 오프닝 때 이제 대격변 업데이트라고 말했는데 취소하겠습니다. 정말 기대를 많이 했는데 저는 조금 최악의 업데이트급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문제가 조금 많이 생길 것 같은 업데이트였습니다. 이게 삼 주 동안 지속이 될 텐데 업데이트나 타코 이벤트를 계속 할 건데 그때마다 이걸 해야 되잖아요. 그때마다 이걸 연타를 계속해야 돼요. 빨간색 에러창 뜨면서 연타할 생각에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알기로는 지금 이거 얻은 사람들도 실제로 많이 없고 기대를 정말 많이 했는데 나눔할 것도 없어서 지금 일단 시청자분이랑 거래한 이 로스 스파게티라도 오늘 올라갈 영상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하이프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신 분 한 분을 추첨해서 제가 이 로스 스파게티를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제 앞으로 이 티켓팅 메타가 계속 될 텐데 티켓팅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정말로 쉽지 않은 네, 업데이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게 가장 큰 문제는 여러분들 이거 앞으로 그냥 업데이트나 이벤트가 문제가 아니에요. 이게 가장 큰 문제는 매크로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제 그냥 컴퓨터 프로그램을 써서 그냥 이십사 시간 켜놓고 이거 그냥 연타 매크로 돌리면은 일반 유저는 사지를 못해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 업데이트 많이 아쉽긴 한데 수정을 조금 해주지 않을까 지금 예측을 하고 있고요. 빠르게 오늘 이벤트 재밌게 즐겨봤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저는 여기서 물러나겠습니다. 싸바.